사람들은요, 일반적 그 종교 관점으로 착하게 살면 천당 가고 나쁘게 살면 지옥 간다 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 영화로도 그게 나왔죠. 만화로 됐던 것들을 영화로 각색해가지고 상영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봤습니다. 그 내용도 그래요. 사람은 착하게 살아야 된다. 그래야지 천당 간다. 뭐 그런 내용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생각을 교회에 다닌 분들 중에서도 많이 가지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 하는 것이 착하게 사는 것, 의롭게 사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기독교의 구원의 문제는 단지 착하게 선하게 사는 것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구원은 단지 천국과 지옥 가는 문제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이 구원의 문제는 더 크고 넓은 의미를 가지고 있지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구원받으려고 교회에 나왔지요. 자, 여러분, 이 구원이 뭡니까? 넓은 의미가 있습니다. 큰 의미가 있습니다. 단지 천국과 지옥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구원의 가장 근본적인 핵심적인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이 구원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는 게 바로 구원입니다. 거기서 모든 것이 파생됩니다. 결국은 천국과 지옥의 문제도 그렇게 귀결되는 것이지요. 구원은 관계의 변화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원수되었고 하나님과 더 이상 관계없이 살았던 우리들이 하나님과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로, 아들과 딸의 관계로 변화되는 거예요. 천국 백성이 되는 거예요. 그게 구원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그 관계로 말미암아 우리가 누리게 되는 온갖 좋은 것들이 구원으로 인하여 우리가 누리게 되는 수많은 하나님의 축복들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죽은 뒤에 천국 가는 것도 여러분 그런 관계의 변화의 결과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 관계가 그렇게 중요하다는데 이 관계가 어떻게 변화될 수 있느냐? 이 관계의 변화가 어떻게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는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착하게 선하게 삶으로 그 관계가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걸 알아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그러면 이 관계가 변화될 수 있는가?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3장에 보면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오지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예수님께 화면 살짝 와서 묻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거듭나야 한다. Born again. 다시 태어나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니고데모가 아니 이미 태어난 내가 어떻게 다시 어머니 또 뱃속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옵니까? 라고 하면서 의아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니 유대인의 관원쯤 되면서 어찌 이걸 모르냐 하시면서 거듭남에 대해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이 나오죠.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보내신 그 예수를 믿는 것, 바로 그것이 거듭남의 비결이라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가 거듭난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믿음으로 천국 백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선한 일을 많이 하고 의롭게 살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를 믿음을 통하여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분의 자녀가 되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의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거듭난다는 것, 바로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난다는 거예요. 지금 누구예요? 누구의 아들, 누구의 딸. 우리 다 그렇죠. 그러나 이 육신의 자녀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시 거듭날 때 우리는 모두 다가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예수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 예수를 믿음으로 그분의 자녀로 다시 우리는 거듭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믿음에 있는 것입니다. 착하고 선한 일 많이 해서가 아니라 또 내가 좀 더 완벽한 인격을 갖춰서가 아니라 내가 믿을 때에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 이것을 분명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는 이 믿음을 통하여 회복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일반적인 세상의 논리와 종교적 관점 뭡니까? 우리가 완전해지고 좀 더 올바르게 행동해야 그 사람에게 복이 있고 구원이 있는 거죠. 천당 간다는 겁니다. 극락 간다는 거죠. 복음은 그러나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것은 기독교의 차별성이기도 합니다. 좀 더 좋은 행위와 좀 더 좋은 인격을 가지고 너희들이 극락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믿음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 회복의 역사가 어떻게 일어나는가? 이것이 오늘 읽었던 본문의 탕자의 이야기에서 우리는 커다란 유익을, 교훈을 얻게 됩니다. 자, 봅시다. 오늘 보니 집을 나간 그 아들이 다시 아버지께 돌아오게 되죠. 여러분, 다시 돌아온 것, 이 구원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되었던, 떨어져 나갔던 우리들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것, 바로 그게 구원 아닙니까? 이 문제를 예수님께서 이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잘 설명하고 계십니다. 아버지의 재산을 받아 집을 나가서 허랑방탕한 둘째 아들, 쫄딱 망합니다. 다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아, 내가 잘못 살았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이제는 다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려고 하죠. 그리고 아버지의 집에 돌아가실 때 그가 고백을 합니다. 지금부터는 아버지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자, 여러분, 왜 이런 말을 합니까? 아들은 자기가 잘못했거든요. 잘못 살았거든요. 어리석었거든요. 허랑방탕했거든요. 자기의 문제를 알아요. 얼마나 심각한 어리석은 삶을 살았는지를 알아요. 그래서 고백합니다. 아버지와 하늘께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께도 죄를 지었고 아버지께도 보도 내가 죄를 지었고 제가 문제가 많았다는 거죠. 그래서 감히 이제는 아버지 아들이라 내가 못 불림 받겠다는 거죠. 아들이 아니라 이제 품꾼의 하나로 나는 그냥 받아만 주셔도 좋겠습니다라고 아들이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의 신앙, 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문제가 뭡니까? 오늘 자신의 부족함, 자신의 문제, 자신의 어리석음들을 내가 다 정리하고 이제 반듯하게 해서 하나님께로 가겠다는 거예요. 뭔가 좀 그럴듯한 나의 어떤 모습을 내가 가지고 당신 앞에 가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를 좀 받아주십시오라는 그런 자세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왜요? 지금 내가 문제가 많고 하나님 보실 때 내가 좀 결격 사유가 많으니까 좀 제대로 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다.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시고 나를 받아주시겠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오늘 우리의 잘못된 생각입니다. 우리가 좀 더 올바른 모습으로 그리고 바른 삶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지 그분이 나를 받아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생각, 그게 잘못됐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둘째 아들이 아버지 집으로 돌아왔을 때에 아버지의 반응이 어떠했습니까? 너 너무 추접네, 좀 씻고 와라. 니 지난날에 어땠노? 실컷 좀 몇 주 동안 좀 참회를 하고 돌이키고 그래 온나? 그런 말했습니까? 아니에요. 지난 과거에 대해서 아버지는 아무런 말씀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돌아오자 아버지는 어떤 추궁도 어떤 질책도 없이 지난 과거에 대해서 어떤 문제도 삼지 않으시고 그 아들이 돌아오자마자 새 옷을 입히고 가락지를 끼우고 신발을 신기고 이어 살찐 송아지를 잡아 잔치를 벌입니다. 여러분, 그걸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어떠함을 문제 삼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을 돌이키고 그분 앞에 나아갈 때에 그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다 잊으시고 그냥 우리를 받아주십니다. 이 탕자의 비유가 주인공이 탕자가 아니라 그랬죠. 아버지입니다. 아버지의 마음, 잃었던 아들을 찾는 그 아버지의 기쁨에 대해서 오늘 그 비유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잃은 자의 비유에서 쭉 이 비유 말고 다른 비유도 나오는데 뭐 드라크마 비유, 뭐 잃은 양의 비유. 여러분, 주인공은 양이나 드라크마가 아닙니다. 그것을 다시 찾은 주인의 마음입니다. 얼마나 기뻐하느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뭔가 그럴듯한 모습을 가지고 내가 그분 앞에 나아가겠다고 그러는데 평생 가도 못합니다. 오늘 내가 그냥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그냥 우리를 받아주시는 거예요. 오늘 이 비유에서 말씀하고 있는 핵심이 바로 그겁니다. 기뻐하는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즐거워하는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그게 아버지의 생각이요, 아버지의 태도요, 아버지의 모습입니다. 아버지는 단지 잃었던 아들, 죽었던 아들이 돌아왔다라고 기뻐하시면서 풍악을 울립니다. 즐거워합니다. 이게 하늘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우리는 자꾸 우리 관점에서 신앙을 생각합니다. 그건 복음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는가, 얼마나 즐거워하시는가, 얼마나 좋아하시는가, 그걸 알고 우리가 그 앞에 반응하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모두 그렇게 합니다. 이 둘째 아들처럼 아버지의 아들이라 불린다는 것은 내가 감당치 못하겠습니다. 지금 나는 그럴 만한 인격도 자격도 모습도 되지 못합니다라고 하는 것이 많은 사람들의 생각이죠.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는 문제가 많아요. 허물도 많아요. 부끄러움도 많아요. 정말 하나님 앞에 설 때 우리가 정말 내가 생각해도 나를 인정치 못할 만한 나의 문제들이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 문제 삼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것 하나님 보시고 우리에게 뭘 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내 문제를 다 예수님께 덮어 씌우시고 예수님이 다 그것을 감당하시고 우리는 우리 있는 그대로를 주님은 받으시고 기뻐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그분과 친근한 관계로 화목의 관계로 바뀌는 것은 우리의 올바른 생각이나 올바른 행동이나 올바른 인격을 갖춰서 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가 하나님께로 나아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인정하고 그분을 내 마음속에 모시게 될 때에 그 즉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좀 더 신앙의 훈련과 도를 닦고 열심히 노력해서 내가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 그분의 자녀가 되는 것도 아니고 그분의 사랑을 그때부터 받게 되는 것도 아니고 좀 더 노력해야지만이 이제 하나님과 이제는 화목의 관계로 바뀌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믿음은 즉시 그 시간, 그 순간 우리는 모든 것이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게 구원입니다. 그게 거듭남입니다. 그걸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선입관을 버리셔야 합니다. 우리의 종교적 관점을 버리셔야 됩니다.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구원과 거듭남의 문제는 오늘 단지 그를 믿음으로, 그를 내가 받아들임으로 그 즉시 하나님의 자녀로, 그분의 사랑받는 자녀로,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화목의 관계로 바뀌어졌다는 것입니다. 바뀌어졌어요. 과거 완료예요. 그것이 우리가 이제는 믿음으로 여기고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신앙의 생활입니다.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았잖아요. 은혜가 뭡니까? 일하는 자에게 삯을 주는 것은 그건 은혜가 아니죠. 그러나 일도 안 했는데 삯을 준다면 그 사람은 은혜로 받은 거죠. 나는 안 했는데 수고했다고 쳐줘서 보수를 줬으니까. 오늘 여러분, 구원이 은혜로 받는 겁니다. 나의 어떤 행위와 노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 긍휼, 그 십자가의 은혜를 내가 그냥 받아들임으로 내가 구원받는 거예요. 그리고 구원받은 그 즉시 우리는 관계가 바뀌어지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화목의 관계로 바뀌었어요. 이미. 내가 노력해 그분이 나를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기뻐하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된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의 하나님은 무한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너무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너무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빼고 그냥 일반적인 종교적 관점으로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볼 때는 그 하나님이 심판 하나님이고 무서운 하나님이 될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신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걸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이제 신앙 생활인 것이지요. 여러분, 참된 신앙의 믿음이 어디 있습니까? 그건요, 내 주관을 가지고 열심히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그 생각을 내가 받아들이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의 생각을 내가 수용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를 믿는 그 즉시 하나님은 뭐라 하십니까? 내가 너를 기뻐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는 나의 가장 귀한 아들이요 딸이다. 내가 예수님처럼 너를 정말로 사랑하노라. 라고 하시는 그 당신의 생각을, 그 마음을 나도 그렇게 아멘 하고 받아들여 여기고 살아가는 게 진짜 신앙이고 진짜 믿음입니다. 내 나름대로 옳은 삶, 의로운 삶, 열심히 삶, 정의로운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향한 아버지의 생각, 그 마음을 내가 그대로 받아들여 그렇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 그렇게 여기고 살아가는 게 진짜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내 생각 아니에요. 하나님 생각을 받아들여야죠. 내 생각은 하나님 앞에 결격점이 많은 사람이지만은 하나님 뭐라 하십니까? 됐다, 됐다. 그거로 됐다. 네가 돌아온 거면 됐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라고 품어주십니다. 나를 그냥 그저 사랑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기억하면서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신앙의 생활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나 때문에 어제도 기뻐하셨고 오늘도 기뻐하시고 내일도 기뻐하십니다. 나를 사랑하시는데 어제도 사랑하셨고 지금도 사랑하시고 내일도 사랑하실 거예요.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향한 아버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복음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그 즉시 내가 거듭났잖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잖아요. 거듭났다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그대로 그냥 수용하신다는 거예요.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내가 여러 가지로 문제가 많아요. 인격적으로도 그렇고, 그리고 내 삶의 태도도 그렇고, 생활 방식도 그렇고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아요. 그런데요, 하나님 뭐라는 줄 아세요? 나는 너를 그대로 사랑한다는 거예요.
내 너 문제 있는 거 알아. 그거 문제 삼지 않아. 그런데 그냥 난 네가 그냥 좋아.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너를 모든 것을 그냥 받아들이기로 했어. 너는 내 사랑이야. 여러분, 그게 복음이에요. 그게 기쁜 소식이에요. 그게 십자가의 사랑이에요. 물이 부족한 것, 내 허물 있는 것, 내 약점, 나의 엉망인 과거, 왜 몰라요? 우리 알지요? 하나님 근데 그 문제 안 삼아요. 모든 문제 예수님께 덮어 씌우시고 그냥 나를 받아주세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겁니다. 그냥 사랑한다는 겁니다. 어제도 사랑했고 오늘도 사랑하고 영원토록 너를 사랑하겠다. 그게 바로 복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은요, 우리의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걸 받아들이지 못해요. 그냥 사랑한다고? 그냥 받아주신다고? 예, 그냥 받아주세요. 그냥 사랑하세요. 그게 복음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내 마음속에 각인시키고 그 나를 향한 아버지의 생각을 내 마음속에 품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신앙생활하는 것은, 예배드리는 것은 매번 그 하나님의 생각을 내가 다시금 리마인드하는 거예요. 내 마음에 심고, 그래서 내 무의식까지 그걸 심어서 기록해서, 아, 나는 이런 존재지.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나를 기뻐하시는구나. 그것을 갖다가 우리가 늘 기억하고 다시 되새김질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여러분 예배 생활이요, 경건의 생활이요, 신앙인의 생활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나의 어떤 모습이나 어떤 행위나 선행, 열심으로 하나님 앞에 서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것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따내려고 하지 마십시오. 이미 그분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이미 예수 안에서 우리를 주님께서는 이미 다 받아주셨어요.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의 허물 그대로, 부족한 그대로 그냥 수용입니다. 그걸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둘째 아들을 받아주시고 잔치하는 아버지 아닙니까? 그 탕자의 아버지처럼 내 하나님 아버지도 하나님 앞에 나아간 우리를 기뻐하시고 받아주시고 잔치하고 계십니다. 그 놀라운 사랑, 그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고 의지하고, 그리고 그분 앞에서 우리가 기뻐하면서 이 땅에서도 살아가는 동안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누리고 맛보며 그리고 이 땅을 떠나가서 마지막 날 영원히 그분 앞에 서서 우리가 그분을 찬양할 때까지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사랑하시고 용서하시고 받아주시고 품어주시고 용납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자꾸 내 생각으로 내 관점으로 신앙생활하지 않고 복음의 관점으로 십자가의 사랑 안에서 성경의 말씀대로 우리 생각을 교정하여 아버지의 생각이 내 생각이 되어지고 아버지 뜻이 내 뜻 되어지고 아버지의 마음이 내 마음 되어져서 오늘 여러분 사랑받는 주님의 자녀로 참으로 어리석고 부족하고 못나고 연약하지만은 그러나 그 모든 것을 다 주님께서는 상관치 않으시고 그냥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는 내 기뻐하는 아들이다. 그냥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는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오늘도 용기 있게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의 하루의 삶들을 모든 하루의 과제들을 잘 이겨나가고 극복해 나가고 승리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